내란 특검은 모레 윤석열 정부 2인자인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다시 불러 조사하기로 했습니다.
한 전 총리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도 검토하고 있는데, 한 전 총리가 구속되면 계엄 선포 당시 윤석열 정부 국무위원 가운데 세 번째가 됩니다. 조성호 기자입니다.
특검에 두 번째 불려나온 한덕수 전 국무총리는 16시간 넘는 고강도 조사를 받았습니다.
오늘 장시간 조사 받으셨는데 어떤 점 위주로 소명하셨나요?
여전히 내란에 가담하거나 동조하지 않았다는 입장이십니까?
특검은 모레 한 전 총리를 다시 한번 불러 조사하기로 했습니다. 앞서 특검은 한 전 총리에게 계엄 선포에 앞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국무회의 소집을 건의한 배경, 사후 계엄 선포문에 서명한 이유 등을 물었습니다. 특검팀은 한 전 총리가 대통령의 제1 보좌기관이자 국무회의 부의장으로서 불법 계엄 선포 과정에서 제 역할을 하지 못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. 한 전 총리는 특검팀 조사에 진술 거부 없이 적극적으로 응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 특검팀 관계자는 조사를 통해 일부 사실관계를 확정했고 일부 증거에 대한 판단도 강해졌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전체 분량의 60에서 70% 정도 진행된 걸로 안다며 추가 조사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특검팀은 조사를 마치는 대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 다만 한 전 총리의 조사 협조 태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여지는 남겨뒀습니다. 한 전 총리가 구속되면 계엄 선포 당시 윤석열 정부 국무위원들 가운데 세 번째입니다. 특검은 민주당 김성회 의원을 참고인으로 조사하는 등 국민의힘의 계엄 해제 표결 방해 의혹을 확인하는 데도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. YTN 조성호입니다.